네, 안녕하세요. 사이클스팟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제품 리뷰 영상이 아니고요, 이벤트 영상입니다.
어떤 이벤트인가요?
작년 11월이었죠. 작년 11월에 저희 사이클스팟에서 첫 번째로 그 전동킥보드 나눔 이벤트를 한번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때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고, 올해 여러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올해 정말 많은 성과를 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 전동 킥보드를 드리고자 지난번 리뷰 영상에도 나왔던 엑스트랙 듀얼 모델, 이 모델이에요. 100만원도 안 하는. 네, 참여 방법 알려드릴게요. 영상을 보시고요. 본인이 이 엑스트랙 듀얼을 받아야 되는 이유를 작성하고 본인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저희 사이클스팟 채널을 구독하신 구독자에 한해서 드리니까, 그 구독자가 아니신데 이벤트 참여하신 분 되게 많았고요. 그리고 본인이 저희 사이클스팟을 구독하고 있다는 인증이 필요한데 본인 유튜브 채널 구독 열람을 공개하셔야 돼요. 그리고 지난번 이벤트를 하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 많은 분들이 이벤트만 참여하시고 사라진 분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근데 별로 기분은 좋지 않았죠. 이왕 이렇게 된 거 제가 정말 부끄러워서 잘 못하는 건데, 저희 그 사이클스팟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꼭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얘기를 왜 하냐? 이제부터 제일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추석 연휴 중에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는 본 영상 제가 고정 댓글로 남겨놓을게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그동안 제품 리뷰나 가끔 스마트 모빌리티, 퍼스널 모빌리티 제품들 잘 사용하는 방법, 기본적인 거를 많이 조금 간간히 올렸었고, 그리고 사실 정비 영상도 되게 많이 올렸었는데 사실 안 올렸어요. 네, 그거를 올렸을 때 많은 것들을 염두를 해야 하기 때문에 그런 영상들을 찍어놓고 안 올린 영상이 상당히 많았어요. 네, 그런 것도 있었고, 또 매장도 이전을 했어요. 네, 매장도 사이클스팟이 와, 사이클스팟 돈 많이 벌었네? 쟤네 좀 뭐야, 좀 잘 나가나 보다, 이런 의도로 매장을 옮긴 건 아니었고요. 좋은 취지로 옮겼던 이유도 하나 있고, 또 원치 않게 나쁜 취지가 하나 있어서 이렇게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매장을 이전했었는데, 매장 이전하면서 할 것도 상당히 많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다양한 영상을 좀 접근을 하려고 합니다. 특히 이전 <laughs> 얘기를 왜 해왔냐면, 제가 그동안 그 매장이 바쁜 것도 있고요. 저희 분점들도 생긴 것도 있고, 그리고 협력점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소통하고 막 준비하다가 리뷰 영상도 겨우겨우 막 찍고 막 이랬었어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매장을 이전 얘기한 이유가 뭐냐면, 매장 이전을 하고 공사를 하다가 제가 다쳤어요. 앞으로는 저희 사이클스팟 지점장님들과 그리고 실제로 유저님들과 실제로 제품을 타고 있는 유저님들과 같이 영상을 좀 찍어볼까 합니다. 어떤 이벤트를 하냐면 영상 속에서 게릴라성으로 이벤트 되게 많이 할 거예요. 저희 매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전동 킥보드 같은 경우에는 워낙 제품들이 제가 괜찮은 제품들만 선별해서 판매를 하고 있고, 수리나 튜닝이나 이런 걸 진행하고 있어서 그런 쪽에는 악성 재고가 많이 없어요. 근데 다른 악성 재고들이 상당히 많아요. 고가의 제품들. 예를 들어서 이런 그립인데 뭐 브룩스라고 있거든요. 뭐 잉글랜드라고 그러죠. 그 되게 비싸요. 그립 한 세트가 12만 원이에요. 그런 그 그립이 저한테 한 100개 정도 있어요. 그리고 뭐야 풀 페이스에 쓸 때 쓰는 막 고글도 있고요. 뭐 되게 많아요. 막 그냥 제가 중고나라에 올려서 팔아도 되는데 아싸리 너무 싸구려 같나? <laughs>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게릴라성으로 이렇게 드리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영상이 한창 올라온 뒤에 뒤늦게 보셨고 뒤늦게 이벤트 참여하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미리 알람 설정을 해놓으세요. 알람 설정하려면 뭐다? 구독을 하셔야 된다는 거. 네, 구독했으면 뭐다? 좋아요도 눌러주면 좋다는 거죠. 네, 다 제 돈으로 제가 돈 주고 샀던 거였는데. 네, 그냥 이벤트 때만 참여하시는 분들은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네, 그냥 하나의 채널을 같이, 네, 같이 뭐 친구나 아니면 뭐 동료가 되듯이 그렇게 영상 보시면서 되게 반가워하시고 뭐 주면 나 이번 내가 받았다 뭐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서 참여하겠습니다.
<laughs> 아, 지인들은 안 줄 거예요. <laughs> 네.
주세요.
<laughs> 지인들은 안 줄 거고요. 지인들은 그냥 제 개인적으로, 네, 선물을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인들한테 주면 끝이 없어요. 네. 네, 안 됩니다. 그리고 제가 분명히 저희 단골 손님이나 지인들한테 제가 그만큼 많이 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네, 그리고 또 제가 제일 하고 싶은 게 그 영상은 정말 좀 다루고 싶어요. 뭐 그 남한테 피해가 안 주는 선에서 할 수 있는 게 뭐라고 생각했냐면, 뭐 전에 간간히 제가 영상 속에서 제품 리뷰 영상 속에서 간간히 했던 얘기들 몇 가지가 있었어요. 그 얘기에서 그 좀 깊은 썰 그런 얘기 좀 많이 하고 싶고, 제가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 가장 하고 싶었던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어떤 제품을 타고 있는 유저와 직접 그 제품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어요.
나는 이 제품을 뭐 때문에 선택했고 이 제품을 쓰면서 뭐 여러 가지 어떤 부분들이 좋았다. 또 있겠지만 이런 너무 뻔한 얘기죠. 그거 말고 나 이 제품 너무 홍보가 잘 되고 유명하고 인터넷에 빵빵빵 나오길래 샀는데 알고 봤더니 그게 다 구라다. 제품을 샀는데 어느 부분 너무 좋았는데 어느 부분 최악이었다. 약간 크리티컬한 부분들이 분명히 어딘가에 다 하나씩 있을 거고, 그리고 제품 이외에 뭐 AS 부분이라든지 뭐 본사의 대응이라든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실제로 유저가 겪었던 걸 한번 같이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제품 소개나 제품 안내, 제품 리뷰 많잖아요. 근데 실제로 그 리뷰를 보게 되면 뭐 업체에 협찬받아서 찍는 영상들이 상당히 많고 제품 홍보비로 받는 것도 많고, 네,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제가 제품을 봤을 때 이 제품은 괜찮다, 소개해도 괜찮겠다, 소개해도 괜찮겠다는 끝이 아니라 이 제품을 소개하고 판매했을 때 문제가 안 생기겠다까지도 가기 때문에 그 저 영상에서도 얻을 수 있는 정보가 있을 거고 어떻게 보면 구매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반대로 제가 실제 유저들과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 저희 손님 중에 그런 경우도 있었잖아요. 뭐 예전 영상인데 뭐 제품을 인터넷에서 너무 예뻐고 샀다가 AS 맡겼는데 뭐 두 달, 세 달 때도 뭐 AS가 접수가 안 됐더라. 뭐 이런 얘기 있었고, 뭐 본사를 찾아갔는데 내가 보냈던 택배 박스 그대로 있더라. 되게 재밌는 게 많아요. 재밌고 막 열받고 어이없는 것도 있고, 또 그리고 인터넷 글, 정말 네, 올해는 저도 이상한 거에 휘말린 적도 있었기 때문에 네, 이제 겨울이 되면 또 저도 고소를 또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네, 보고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아무튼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많은 분들과 섭외를 됐어요. 단골 손님들 아니면 친한 손님들 우연하게 우리 같이 한번 떠들어나 볼래요? 이랬는데 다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할 거고, 대신에 그거 진행을 나와주신 분께 제가 소소하게 출연료를 드릴 수가 <laughs> 없으니까. 그리고 저희 구독자님 중에서도 나 이거 해보고 싶다 하신 분들 계시면 앞으로 준비할 거니까 여기 지금 나오는, 예, 여기 저기 제 이메일로 출연료를 드릴 수가 <laughs> 없으니까 메일 주시면 나는 어떤 거를 타고 있는데 뭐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다. 네, 오늘 이벤트 이야기와 뭐 저 사이클스팟의 현재 상황 그리고 여러 가지 앞으로의 계획들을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네, 그럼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는 다양한 비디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박수 타이밍.